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최근에 세 딸의 아빠가 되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네, 소리 많이 지르시고 돈 많이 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슛! 네, 훌륭한 골이 나옵니다. 네, 첫 번째 슈팅이 골이 됩니다. 대단한데요.
아, 올 시즌 최고의 볼터치 두 개가 오늘 다 나오네요. 잡아놓고 마무리하고. 아이, 대단합니다. 네.
서울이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카카, 주거니 받거니 좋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이브라히모비치, 빌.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드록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자, 좋은 위치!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야, 잘 올라가서 작품이 하나 나올 수 있었는데요.
아, 예. 옵사이드 기가 올라갔는데 어찌 보면 좀 운이 따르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 정말 좋은 기회였는데.
네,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판정 아주 명확히 내리는데요. 자, 치열한 몸싸움 끝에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가레스 베일. 네, 이거 수비하는 팀에게는 상당히 부담이 될 수도 있는 위치의 드로잉입니다. 아, 좋은 패스. 카카. 호날두. 자, 패스 연결로 볼을 계속 소유합니다. 자, 찬스. 자, 이건 태클이 너무 약합니다. 자, 공격팀이 코너킥 주장을 해보는데요. 골킥입니다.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가레스 베일, 이브라히모비치, 호날두,
아니, 수비가 이렇게 가볍게 젖혀주면 안 되죠. 뭐 그대로 서 있다가 무너지는데.
드록바. 좋은 움직임. 네, 패스의 방향을 잘 읽었는데요. 차단합니다. 데니얼 스터리지. 아, 이런 게 진정한 파워플레이죠. 네, 이건 당연히 프리킥이죠. 웨인 루니, 드록바, 스터리지. 자, 공 떠나갑니다. 자, 누가 잡을지요? 프랑크 리베리. 아, 패스 끊깁니다. 패스가 좋지 못했습니다. 네, 피지컬로 밀어붙이는데 수비가 이겼습니다. 다니엘 스터리지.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IQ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멋진 마무리네요.
2대 0입니다. 존 테리, 아바테, 카카. 계속되는 패스 연결. 볼 넘겨주고 다시 돌려받습니다. 자, 그대로 막아냅니다. 자, 코너킥이겠죠? 네, 그렇죠. 주심이 코너킥 선언합니다. 호날두, 미카엘 에시앙. 대기심이 추가 시간을 3분을 올려들었습니다. 자, 수비의 태클! 하지만 성공하지 못합니다. 즐라탄, 드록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프랑크 리베리, 호날두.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합니다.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미카엘 에시앙, 이브라히모비치 길목 차단. 아, 깔끔한 태클입니다. 공 흘러가는군요. 구아린, 데니얼 스터리지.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네, 돌파로 기회 만들었습니다만 깃발이 올라가고 휘슬이 울립니다.
지금은 이 느린 화면으로 놓고 보면은 공격수가 좀 앞서 있었다는 게요. 좀 읽을 수가 있어요. 네.
퍼디난드, 웨인 루니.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호날두. 자, 좋은 위치에서 패스해줄 동료를 찾았습니다. 자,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자, 태클 좋았습니다만 흘러갑니다. 에시앙, 디디에 드록바, 스터리지, 다비드 비야. 괜찮은 기회인데요. 또 한 번의 득점 기회 그대로 날아갑니다.
야, 이번에는 골문이 외면하네요.
카카, 프리킥 차게 됩니다. 공 없을 때 좋은 움직임, 패스하기 수월합니다. 정확한 크로스. 아, 놀라운 태클입니다. 네, 위험한데요. 볼 몰고 앞으로 나갑니다. 수비가 공격 흐름을 끊지 못합니다. 위기입니다.
깔끔한 플레이 전개입니다. 아, 멋진 크로스인데요. 위협적인 슈팅. 자, 한 골 넣고 또 한 번 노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시도 자체 아주 좋았어요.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네, 자, 두 선수가 동시에 교체 투입되는군요. 루시우, 야야 투레, 미카엘 에시앙, 다비드 비야. 네, 멋진 패스 나올 때마다 함성 소리가 높아집니다.
아주 연계 플레이가 아주 좋은데요. 선수들의 호흡 아주 좋습니다.
때마침 중간에서 공 낚아챕니다. 카카, 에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크로스 시도가 존 테리에게 차단당합니다. 카카. 이제 5분 남았습니다. 리베리, 즐라탄. 기가 막힌 태클입니다. 호날두 동료에게 연결합니다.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 길려. 아, 멋진 모습인데요. 키퍼가 이겼습니다.
아, 이 뛰어들어가는 타이밍 아주 좋았네요. 네.
미카엘 에시앙, 호날두. 네, 아웃됩니다. 드로잉. 자, 드디어 벤치를 달구고 있던 해결사가 투입됩니다.
야, 이렇게 되면 이제 공격적으로 치고받는 경기가
경기 끝납니다. FC 서울의 승리입니다.